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마이크로디그리 병원행정 실무 과정을 책임지고 있는 안희수 교수입니다. 여러 마이크로디그리의 프로그램 중에서 저희 과정을 관심을 가지고 선택해 주신 여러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달하면서 우선은 병원행정 실무 과정의 교육 목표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새로운 의료 패러다임의 혁신을 이끌 미래의 병원 행정 표준을 선도하는 리더에게 필요한 여러 가지 이론 그리고 현장 실무 능력을 함양하는 것이 우리 과정의 가장 큰 교육 목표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과정을 이수하기 위해서는 총 다섯 과목 십오 학점을 이수를 하게 되면 우리 과정을 완벽하게 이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과정은 양질의 최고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방법을 학습하는 과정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요, 세계적으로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을 만큼 급속한 고령화 속도에 따라서 보건의료에 대한 관심과 국가적 투자는 지속적으로 크게 늘어날 전망입니다. 이 같은 사회적 환경의 변화에 따라서 병원행정 실무 과정은 미래 의료기술 융합형 병원 행정 전문가와 의료산업에서 요구하는 병원행정 전문가 등의 인재 양성을 위한 차별화된 병원행정 교육 시스템을 구축하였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여러분들이 만약 이 과정을 선택하게 된다면 이수해야 될 과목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총 다섯 과목을 이수하게 되는데, 첫 번째는 보건정책과 의료행정, 두 번째는 병원 경영의 이해, 세 번째는 의료서비스 마케팅, 네 번째는 헬스케어 산업의 이해, 마지막으로는 원무관리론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우리 과정을 이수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진출할 수 있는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공공기관, 즉 보건복지부, 건강보험공단, 건강보험심사평가원 등의 공공기관에 진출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의료기관 및 기업입니다. 종합병원, 제약회사, 의료기기 회사, 생명보험회사, 치과재료회사, 언론사에서 보건의료 전문 기자로도 활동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는 연구기관입니다. 한국보건산업진흥원, 한국보건의료연구원, 한국보건복지인력개발원 등의 연구기관에서 연구원으로 활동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국제기구에서 활동을 하는 것입니다. 예컨대 세계보건기구, 한국국제보건의료재단, 코이카 등에서 활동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까지 설명을 어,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과정에서 어, 만나서 캠퍼스에서 반가운 모습으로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